히터님, 장애 등급을 더 잘 받게 할 수가 있나요? 어떤 분들한테 들었는데 변호사 쪽 일하시는 분이 어느 유명 대학 교수님이 소견서 써주면 공단은 서류만 보고 판단해서 등급 잘 받을 수 있다고. <laughs> 예, 그게 저기 산재 저기 커넥션으로 해갖고 그거 잘못해갖고 처벌받는 거잖아요. 예, 그런 경우는, 예, 산재는 그 누가 소견서 써준다고 해도 근로복지공단에서는 그 근로복지공단 저기 자문의한테 보내서 자문의 판단을 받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유명 대학 교수가 소견서 써준다고 바뀌는 것도 아니고요. 소견서는 그 치료를 요양 종결 당시에 원칙적으로 그 장애급여 청구서, 자, 소견서가 아니고요. 장애급여 청구서에는 장애급여를 하려면은 장애급여 청구서를 제출을 해야 되고요. 여기에다가 의사의 소견서가 아니고 장애 진단서, 예, 플러스 그 다음에 이제 의료 영상 자료, 그 다음에 뭐 진료기록부, 이런 거를 제출을 하게 돼요. 그런데 이런 걸 제출하는데 의료 영상 자료 진료기록부는 당연히 내가 치료받은 병원이죠. 그럼 이 장애진단서는 누구한테 받느냐? 치료 종결 당시, 치료, 다시 말해서 요양 종결 당시에 주치의의 장애진단서를 받도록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예외적으로 다른 사람의 장애진단서를 받을 수 있는 경우는 병원이 망한 경우, 그래서 병원이 없어진 경우, 그 다음에 두 번째, 병원에 그러한 장애를 검사할 장비가 없는 경우, 뭐 MRI 같은 거 찍어야 된다. 그 병원, 근데 그 병원에 MRI 장비가 없다. 그런 경우에만 다른 병원에 이제서 치료 종결 당시에 주치의가 아니고, 치료 종결 당시에 병원에서 발급한 장애진단서를 발급을 받아야 돼요. 그래서 그 외의 병원에서 장애진단서를 받을 수 있는 경우는 그 병원이 망한 경우, 그래서 병원에 그런 장애를 검사할 장비가 없는 경우에 다른 병원에서 장애진단서를 발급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그 나를 치료하던 A라는 의사가 있었는데 치료가 종결되기 전에 한 달 전에 A라는 의사가 B라는 병원으로 갔다. 그래서 내 주치의는 없고 다른 뭐 C라는 의사가 그 병원에 왔다고 하더라도 그 장애 진단서는 그 A라는 나를 치료했던, 나를 수술했던 A라는 의사가 그 옮긴 B병원에서 받는 게 아니고 무조건 치료를 마칠 때에 병원의 의사가 발급한 진단서를 하도록 돼 있어요. 근데 여기에 엉뚱하게 뭐 전혀 관계도 없는 뭐 갑교수, 유명하다고 하는 갑교수의 소견서가 들어가 있다? 예, 그래서 이 소견서에 따라서 뭐 저기 장애 등급을 내긴다? 그러면 이 나중에 감사가 저기 뭐예요? 감사원 감사나 자체 감사를 통해서 어떻게 하겠어요? 이 장애 등급을 만약에라도 높게 줬다 그러면 그 장애 등급을 높게 준 그 사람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고 조사를 안 하겠어요? 이런 경우에. 예. 그래서 이 치료 동결 당시에 병원의 의사 아닌 사람의 장애 진단서는 나 소견서는 들어갈 수도 없고, 예? 그 낼 수도 없고, 내봤자 그건 대상이 안 되고, 나중에 뭐 불승인 났을 때 뭐 저기 뭐야 참고 자료로 내면 모를까. 예. 그리고 근로복지공단 병원에서는 이 제출된 장애진단서를 근거로 해서 그 근로복지공단 자문의사가 이제 판단을 하게 됩니다. 예. 그래서 뭐 저 유명 대학 교수 소견서 그거 뭐 저기 뭐야 그 변호사 쪽 일하시는 분이라는 게 뭐예요? 결국은 저기 뭐야 그 누구예요? 브로커 아니에요? 브로커. 브로커 말을 믿으시는 거예요. 브로커 말을. 예, 그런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. 있다고 한다면은 자 나중에라도 걸려서 예, 저기 감옥 가고 그렇게 하라고 해서 소견서까지 해서 그 커넥션 연결하는 경우에는 그렇게 등급을 받은 그 사람도 나중에라도 걸리면은 그 장애급여 받았던 거 다 부정수급으로 몇 배예요? 2배인가 5배인가 다 이제 저기 뭐야 환수됩니다. 예, 그런 거 생각도 하지 마세요. 예.